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싼카 박지훈입니다. 와, 여러분, 저는 우리 부싼카 구독자님들 이렇게 수입차를 좋아하는지 전 몰랐습니다. 어저께 벤츠 영상을 올리고 전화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한 시간 만에 계약이 됐는데 어, 전화 되게 많이 왔는데 제가 어저께는 벤츠를 소개시켜 드렸으니 오늘은 비엠더블유를 소개시켜 드리자 해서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차량은 아, 비엠더블유 G바디 신형 키트이죠. G바디 오삼공 아이 xDrive M 스포츠 모델입니다. 어, 이름이 좀 길죠? 오삼, 조금 줄여볼게요. 오삼공 아이라고, I라고 하면 가솔린, D는 디젤이고요. I 가솔린이다. xDrive라고 하면 사륜. 아, 이 차가 가솔린의 사륜. M 스포츠는 아, 성능이 좀 더 좋구나. 요 정도로 이렇게 쉽게 받아들이면 될 것 같고요. 차량 상세 정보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뭐 질질 끌지 않아요. 전국 최저가 지금 삼천구백오십만 원 판매 중인 상품이고요. 어, 용도 변경 사고 이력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 깔끔한 차량이고요. 이천십팔 년식 키로수는 약 팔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입니다. 뭐 지금 뭐 엔카나 뭐 보배나 이렇게 들어가셔서 시세 확인해 보시면 아, 요 녀석 요거 좀 싸게 파네, 요렇게 생각이 되실 만큼 어, 시세가 참 착한 아이니까 한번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보시면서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보실게요. 외관 색상은 흰색이고요. 라이트와 이 kidney 그릴, 그리고 밑에 범퍼 부분을 보시면은 이전 모델과 확 다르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전 모델 저기 보시면 삼 시리즈긴 한데 어, 저게 F바디고요. 이게 G바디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더 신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저께 벤츠 사시러 오신 분이 차가 너무 이뻐가지고 이 차도 한번 타보셨는데 이제 금액 차이가 좀 많이 나니까 어, 벤츠로 출고를 해 가셨었습니다. M, 요거는 스티커만 따로 사가지고 M 아닌 차에다가 박으시는 분들이 있으시던데 어, 이 차는 순정으로 저렇게 나오고요. 여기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도 역시 M 보이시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여기 M, 네, 내가 M이다. 아, 발음을 조심해야 돼요. 내가 M이다. M이다. 네네, 아무튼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후방부도 보실게요. 어, F바디랑은 조금 다르죠. 어, 느낌이 약간 납작하게 복숭아처럼, 납작 복숭아처럼 약간 눌러진 느낌이 강하게 들고요. 좀 신형틱한 그런 바디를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배기구 밑에 보시면은 두 개 어, 나와 있고요. 굳이 벤츠와 비엠을 비교한다고 하면은 실내는 벤츠, 성능과 디자인은 어, 비엠을 저는 선택하는 남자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공감은 하시겠지만 벤츠는 어떤 이 감성과 어, 뭐 우아함으로 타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비엠은 이 주행 fun driving, 아, 성능과 어떤 나의 몸 일부같이 이, 내가 이쪽으로 가자 하면은 이 차가 따라와 줍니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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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아, 예. 내가 우측으로 꺾으면 우측으로 따라오고요. 아, 뭐 당연한 소리긴 한데 이 감기는 맛이 좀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F바디에서는 찾아볼 수 없었던 어, 이런 ambient light, 요거 다 순정으로 나오고요. 여기 무선 충전 기능 쪽에서도 보시면은 이렇게 ambient light가 화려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어, 기능적인 측면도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옵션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여기 숨어 있습니다. 이 보통 국산차는 여기에 있잖아요. 여기에 이제 메모리 시트가 있고요. 파워 전동 트렁크 있습니다. 파워 전동 트렁크, 그리고 오토 라이트 어, 조절하실 수 있는 라이트 버튼, 안개등 조절 버튼들이 다 있고요. 이쪽이 옵션이 많아요. 이제 에이에스씨씨라고 부르는 이제 안전장치 옵션들이 여기에 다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하든지 이제 차간거리 조절 장치, 크루즈 모드, adaptive cruise mode 같은 것들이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문을 한번 닫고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보시면은 에이치유디 지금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씨 버튼을 눌러서 한번 봐드릴게요. 키로수가 약 팔만 오천구백, 제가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약 팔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따마 실내 이쁘다. 아, 보시면은 ambient light 이렇게 뒤쪽까지 깔끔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뭐 오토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이런 거는 입 아프니까 제끼고 설명을 할게요. 여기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 짱짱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가 어, 나는 음악을 좋아하신다, 요 차량 듣고 음악 들으면 기깔납니다. 그냥 기깔나요. 요 차량이 왜 그러냐, 아, 여기 보시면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여러분? 아, 하만과 카돈, 하만 and 카돈, 하만 카돈 스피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또 이런 거 질문해 주세요. 아, 요거 뭔가요? 요 비상 깜빡이 옆에 요거 뭔가요? 요거 지능형 안전 시스템으로 보행자 경보 활성화, 어, 자동차 접근 경고 기능, 측면 충돌 경고 기능, 차선 이탈 경고 기능, 조향 간섭, 차선 변경 경고 기능, 조향 간섭 등, 어, 뭐 이런 것들 다 얘들이 관장을 해요. 그래서 껐다 켰다 이 버튼 한 개로 할 수 있어요. 브레이크 같은 것도 이렇게 자기들 멋대로 이렇게 밟아주는 그런, 그냥 한마디로 안전장치의 어, 집합 버튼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런 버튼이 또 신기한 게 또 있어요. 지금 버전뿐만 아니고 옛날 버전에도 있는데 요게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 한번 눌러볼게요. 어, 여기 보이시나요? 미사일 버튼, 부스터 버튼처럼 안에 또 에스오에스가 있어요. 요걸 누르면 안 됩니다. 지금은 에스오에스를 신청할 때가 아니지만 요 버튼이 좀 신기하게 생겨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운전자가 조금 뭐 위협적인 상황이나 위험한 상황에 놓였을 경우 저 버튼을 누르게 되면 비엠더블유 긴급 콜센터로 자동 연결이 돼요. 이 차랑 어, 자동 연결이 되기 때문에 위급 상황 시에 이렇게 누르시면은 어, 비엠더블유 긴급 콜센터로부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기어봉 여기 보시면 기어 노브 쪽 한번 보실게요. 뭐 전후방 주차 감지 기능, 뭐 전자 파킹, 뭐 이런 건 다 장착이 다 되어 있고요. 스포츠, 컴포트, 뭐 에코 버튼, 뭐 이렇게 다 바꾸실 수 있는 그런 버튼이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아까 파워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돼 있다고 했으니까 작동하는 거 한번 보여드려야죠. 네, 요렇게 파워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 시리즈가 뭐 실내 공간 좁다 막 하시는 그런 소리를 많이 들으셨을 거기 때문에 저도 몇 번 말씀을 드렸고요. 어, 보여드리자면 트렁크 공간은 좁지가 않아요. 어, 골프백 한 두 개 정도 들어가고요. 어거지로 실으면 세 개 안 들어갈 것 같아요. 레이 편에서도 그렇고 카니발 편에서도 그렇고 약간 비밀 공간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가정 파탄 난다 이렇게 말씀하시던데, 아, 그런 걸로 설마 파탄 나겠습니까? 사모님들 여기도 비밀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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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데 요런 거 한번 잘 보십시오. 특히 F바디도 여기 비밀 공간이 있거든요. 한번 보십시오. 이런 거 다 들춰보십시오. 비상금 바로 튀어나옵니다. 네, 조심하십시오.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어, 오삼공 아이 엑스드라이브 M 스포츠 모드를 소개, 어, 모드란다. M 스포츠 모델을 소개시켜드려 봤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서 나는 벤츠보다 비엠에서 연식 좋은 차량, 그리고 G바디였으면 좋겠는데 금액대가 사천이 안 넘었으면 좋겠다, 보통 사천 다 넘어가는, 훌쩍 넘어갑니다. 그런 차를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 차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한 번 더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 이천십팔 년식 약 팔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탄 완전 무사고 용도 변경 없는 깔끔한 흰색 차량이고요. 어, 금액은 전국 최저가 삼천구백오십만 원. 상태는 제가 보증할 만큼 깔끔하고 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상태 뭐 들고 가서 수리 비용이 들어간다든지 그런 차 절대 아니니까 안심하시고 연락 주셔도 됩니다. 어, 해가지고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께 꿀매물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 어, 국산차, 저렴한 차 다 합니다. 어, 저한테 삼백만 원짜리 차도 있고요, 사백만 원짜리 차도 있고요. 비싼 차만 하지 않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셔도 됩니다. 해가지고 어, 제가 문의량이 조금 많다 보니까 제 번호 까고 하는 만큼, 얼굴 까고 하는 만큼 어, 답변이 조금 느릴 수가 있어요. 어, 그런 부분 좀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항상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니까 칭찬 많이 해주시면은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